스티브 잡스가 조선시대에 태어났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현대기술 혁신의 상징 스티브 잡스가 만약 조선시대에 태어났다면 그의 창의력과 리더십은 어떤 방향으로 발현되었을까요? 조선의 사회 구조와 기술적 한계를 고려할 때 그는 단순히 다른 삶을 살았을 뿐 아니라 그 시대에도 영향력을 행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스티브 잡스의 사고방식과 조선의 역사적 맥락을 연결지어 상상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스티브 잡스의 혁신적 사고방식과 조선의 학문적 환경. 스티브 잡스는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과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애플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그의 사고방식은 끊임없는 도전과 기존 관습에 대한 비판적 접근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학문적 환경은 존재했습니다. 성리학 중심의 교육체계는 학문적 깊이를 강조했으며 특히 실학자들 사이에서 현실 문제를 해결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했습니다. 예를 들어 정약용은 목민심서와 경세유표를 통해 조선 사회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오려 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조선시대에 태어났다면 실학자들과 협업하며 농업 관료제 상업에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조선의 계급 사회와 보수적인 문화는 그에게 큰 도전 과제가 되었을 것입니다. 잡스의 혁신적 사고방식이 주류에 편입되기 위해서는 당대의 권력 구조와 긴밀한 타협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파트 이. 조선의 기술적 한계와 스티브 잡스의 가능성. 조선시대는 기술 혁신보다는 농업 생산성 증대와 전통 공예 발전에 주력했던 시기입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스티브 잡스의 기술적 비전은 어떤 형태로 발현되었을까요? 잡스는 기존 기술을 혁신적으로 재해석하고 이를 통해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였습니다. 만약 그가 조선시대에 태어났다면 금속활자 기술의 발전을 통해 출판 산업의 혁신을 이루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조선은 이미 세계 최초로 금속활자를 사용한 직지심체요절을 보유했지만 이 기술의 대중화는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스티브 잡스라면 금속활자 기술을 개량하여 더 널리 퍼지게 하고 정보의 전달 속도를 혁신적으로 바꾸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조선의 한계였던 해상 교역 기술과 배의 설계를 개선하여 무역과 문화 교류를 확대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비전과 실행력이 이러한 영역에서 작동했다면 조선은 세계적인 해상 강국으로 거듭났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파트 삼. 스티브 잡스의 리더십과 조선의 사회적 변화 가능성. 스티브 잡스의 리더십은 단순히 기술 개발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강렬한 비전을 제시하고 이를 실행하기 위해 팀을 독려하며 조직을 변화시키는 데 능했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이 같은 리더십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었습니다. 조선의 정치와 사회는 왕권 강화와 신분제 유지라는 틀 안에서 운영되었습니다. 그러나 잡스는 이러한 고정관념을 깨고 혁신적인 사회적 변화를 이끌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잡스는 실용적이고 효과적인 정책을 제안해 농업 생산성을 극대화하거나 상공업 활성화를 통해 새로운 계층 간 이동의 기회를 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그가 지닌 디자인 중심 사고는 조선의 전통공예와 건축 양식에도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그의 미적 감각과 기능적 디자인 철학은 조선의 문화적 유산과 결합해 새로운 예술적 트렌드를 만들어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변화는 조선이 단순히 농업 국가에 머물지 않고 창조적이고 독창적인 사회로 나아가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조선시대에 태어났다는 상상은 현대와 과거의 혁신적 사고방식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그의 창의력과 리더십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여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보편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